내란 선동의 주범들로 확실해진 상황에서 대통령 즉시 석방해야 되고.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미국에서 한국 상황에 대해서 경고를 한 바 있죠. 부정선거로 고위직에 앉은 좌파들이 북한과 중국에 필요한 정책을 펼쳐내고, 그리고 그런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축출하기 위해서 탄핵 공작을 하고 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몰이에는 종북 세력들, 친중의 좌파 세력들이 주도하고 있다라고 말이죠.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당시에 체포 명단이 있다라고 주장했던 홍장원 6줄의 심전도체가 들통이 났습니다. 그래서 신빙성 문제로 탄핵 무대가 사라지자 치고 나온 박선원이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박선원이 지난 21일이었죠. 국회에서 열린 내란 국조특위에 나와서 국정원이, 그러니까 박선원 본인과 홍장원과의 또 민주당과 이렇게 셋이 연결시키려는 공작을 제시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공개석상에서 국정원 간부 요원의 이름을 밝혔습니다. 실명을 밝혔다라는 거죠. 이거 사실 문제가 좀 있습니다. 홍장원의 메모에 대해서 본인을 이제 쉴드 치는 내용에서 전혀 생뚱맞은 국정원의 비밀 요원들의 이름을 이야기했다라는 것은 이 북한의 뭔가에 사인을 보내는 것이다 라고밖에 볼 수 없죠. 뭐 국정원의 오호령 1차장 해외 누구누구 해외 누구누구 하면서 세 사람을 거론을 했는데요. 이거는 박선원이 뭐 공작 지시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첩보 수집과 관련된 간부급 요원을 이야기한다라는 건 지금 국가의 비밀 누설을 하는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고, 북한에 보내는 답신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박선원이요, 이 홍장원의 메모에 이 본인의 필체가 보인다라고 하자 다 까자, 자기 필체랑 비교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라고 파워포인트에 띄워가지고 본인의 메모 필체를 비교했는데요. 어머, 어쩝니까? 박선원의 필체가 맞다라고 필적 감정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홍장원의 심전도체, 이 박선원의 무간도체가 합쳐져서 문제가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이렇게 친중의 친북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 축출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움직여왔다라는 것 정말 깜짝 놀랄 일인데요.
홍장원의 메모 조작 의혹이 본격화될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변론 기일 25일을 앞두고 터져버렸는데요. 속이 좀 시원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건이 드러난 상황에서 헌법재판소가 눈을 감고 귀를 막는다라고 하면 정말 대놓고 친북의 세력이다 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김영윤TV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은 새벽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잔잔한 목소리로 욕 찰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홍장원의 6줄 메모에 콧구멍 벌렁벌렁 한동훈의 왜 저를 체포하려고 했습니까? 황당하죠. 그런데 여기에 이 박선원의 필체가 더해져서 탄핵은 공작이었다라는 공식이 성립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몰이의 증거나 증언으로 제시됐던 모든 것들이 실체가 밝혀지면서 정말 뜨악스러운데요. 대한민국은 정말 위기의 상황이었구나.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그 국가의 위기 상황이 진짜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알면 알수록 두려운 상황인데요. 탄핵 소추의 물증으로 추정된다라면서 홍장원의 이 체포자 명단의 메모, 이 가필 부분이 박선원의 필체와 동일하다라고 보도가 났습니다. 미디어워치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요, 지난 18일에 신의한수 대표 신혜식과 공동으로 사설 문서 전문 감정기관에 의뢰를 했는데요. 대진문서감정원이다라는 곳인데요. 이 홍장원의 메모와 박선원의 메모가 동일하다라는 결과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미디어워치 측은요, 이 감정한 감정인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문서감정실에서 35년간 근무 경력이 있는 베테랑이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신뢰성을 갖췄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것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자, 감정인은 지난 12월 11일 박선원이 국회에서 공개한 홍장원의 메모 버전 4, 그러니까 심전도체가 1, 2, 3 있었잖아요. 이제 그거에서 마지막 이 버전 4의 가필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박선원의 평소 필적이 담긴 메모 4장과 비교를 했다라고 합니다. 화면에 한번 띄워 드릴 건데요. 대충 봐도 그렇네요. 똑같네요. 이게 느낌이 좀 같습니다. 그죠?
이때 박선원의 메모 4장은 여인형 사령관과 대화하며 작성한 메모 2개와 트럼프 노벨상 추천한다라고 이 기자의 사진에 찍힌 이 메모 1장, 그리고 2007년에 청와대 비서관 시절에 작성한 메모 하나로 구성돼가지고 필적 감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검거 요청에 축차 검거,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조사, 이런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비교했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그 박선원이 이게 내란죄 증거다라고 내밀면서 흔들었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1차 탄핵이 부결된 후 2차 탄핵이 12월 14일에 있었죠. 그때 사실 이 체포조 명단을 흔들면서 어떻게 됐냐면 한동훈이 콧구멍 벌렁벌렁거리면서 당 내에서 이 반란 세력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14일 날 그 반란 세력의 23인이 국회로 들어가서 이제 투표를 진행했죠. 그래서 반란표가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가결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 내란죄 증거다라고 흔들었던 이 홍장원의 메모보가 사실 큰 역할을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필적 감정을 한 신혜식 대표 그리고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는 지금 이렇게 화면상에 띄워진 부분 갖고 필적을 감정했는데 헌법재판소는 즉각 변론 재개를 해가지고 홍장원과 박선원을 불러가지고 공개 재판에서 직접 글씨를 쓰게 하거나 공인 필적 감정을 해야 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필적 감정 자료 전체를 서울구치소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송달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상황 되게 우습죠. 이런 공작 세력들의 움직임, 빤한 판인데도 검찰, 경찰, 사법부가 똘똘 뭉쳐서 한 사람을 타겟으로 지금 공격하고 있으니 이 국민의 목소리들이 이 마킹이 안 된다라는 거죠. 사법부, 검찰, 경찰이 서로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것들이 손을 잡고 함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을 해대고 있으니 끝도 한도 없이 나간다라는 거죠. 이미 곽종근의 증언이 오염된 상황, 홍장원의 심전도체가 들통난 상황에서 모든 것이 스톱해야 되고 원점에서 다시 검토를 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 수감 상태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정말 국민들 허파가 헛떡 뒤집어져서 죽을 것만 같습니다. 이 박선원은요, 제가 CIA 신고 1순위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친북 세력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홍장원이 본인의 체포자 명단의 메모가 오염됐다라는 부분에 CCTV 까자, 1분 1초를 까자라고 얘기했는데 다 가짜로 들통났죠. 박선원도 목소리 높여가면서 나의 필체와 검증 제대로 해보자 라고 얘기했는데 검증하니까 똑같다라고 나왔죠. 이 정도 되면요, 이 내란의 세력이 누구인지 우리 국민들이 다 파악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박선원이 지금 공개석상에서 국정원의 직원들 이름까지도 공개하고 또 군에 관련된 정보도 국회에서 심심찮게 이름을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실명을 거론한다라는 건 이 북한에 보내는 답신이지 않을까라고 계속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박선원이 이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학 시절에 삼민투 위원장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1985년에 미국 문화원 점거 사건에 참여해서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었는데요. 2000년도에 영국으로 유학을 갑니다. 국제정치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때 국내의 시선을 피해서 국외에서 북한과 접촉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되더라고요. 이 박선원은요, 노무현 정부 시절에 국가안전보장회의 전략기획실 행정관과 대통령 비서실 통일외교안보전략비서관으로 역임을 합니다. 미 문화원 점거를 하고 삼민투 위원장을 국가안보와 관련된 자리에 앉힌다라는 건 노무현 전 대통령도 사실 조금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된다라고 봅니다. 2007년에 남북 정상회담의 실무를 주도하기도 했다라는데 저는 이때 대가리에 안테나 꽂고 북한과 뭔가 교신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이 자리가 적임자다라고 모두가 판단한 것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는요, 상하이 총영사, 국가정보원 기획조정실장, 그리고 국가정보원 제1차장을 지냈습니다. 자, 보십시오. 미국 문화원을 점거하고 막 화염병 던지고 하던 사람이 국가정보원 1차장이 맞습니까? CIA 신고 1순위인데도 이런 자리에 앉힌다라는 건 문재인 정부가 최대 간첩 조직이 아닐까라는 그 의혹과 맞아떨어진다. 그리고 지금 22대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돼가지고요, 국방위원회와 정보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비밀 정보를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그리고 국방과 관련된 정보를 얼마든지 취할 수 있는 그 진중한 자리에 이런 간첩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이 앉아 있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설훈 의원의 보좌관이 국가 정보를 빼내서 북한에게 넘겼다라는 간첩 혐의를 받기도 했었죠. 대표적인 반미 운동을 했다라는 사람이 국가에서 이 핵심 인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 박선원을 보유하고 있는 민주당, 그리고 박선원과 함께 6줄 심전도체를 체포자 명단으로 바꾼 이 홍장원이 내란 선동의 주범들로 확실해진 상황에서 대통령 즉시 석방해야 되고, 이 박선원과 홍장원, 그리고 홍장원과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의 1등 공신으로 자리 잡은 한동훈까지도 수사를 해서 명명백백 국민들에게 밝혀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25일 최종 변론을 앞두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돌아오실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